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늘 매매한 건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 네. 오늘 아침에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지만은 저는 이 현대바이오를 공략을 했는데요. <laughs> 자, 네. 일단 수익은 났습니다. 수익은 났는데 이게 지금 이 녹화하는 와중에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폭등을 했어요. 자, 그런데 요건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현대바이오 공략. 자, 제가 녹화 버튼을 조금 늦게 눌렀습니다. 매수 먼저 하고, 네, 그러고 나서 녹화 버튼을 눌렀어요. 자, 그래서 일단 요걸 보면서 자, 지켜보겠습니다. 자, 현대바이오가 <clears throat> 갑자기, 네, 오전장에 갑자기 이제 움직였는데, 자, 여러분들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호가창, 네, 호가창 잘 보세요. 제가 산 가격은 13,850원이고요. 13,850원. 그리고 네, 거의 한 2,200주, 2,198주, 네, 한 3천만 원어치, 네, 매수를 했습니다. 자, 더 살려고 했어요. 네, 더 살려고 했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네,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근 몇 년 만에 두 번째 매매인가? 네, 두 번째 매매인가? 세 번째 매매인가 그렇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일단 여러분들도 초창기에는 수익금을 차곡차곡 쌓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네, 더 살까 말까, 더 살까 말까 하다가, 네, 머리는 더 사라고 했는데, 네, 이 뭐라 그래야 되죠? 네, 가슴은, 네, 쫄아가지고 <laughs> 네. 왜냐, 지금 저는 아직 이제 매매를 보여드리는 초창기잖아요. 초창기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단 한 번도 실패하는 게 싫어요. 네, 단 한 번도 실패하는 게 싫기 때문에, 자, 일단 수익금을 좀 쌓아놔야지 제가 이제 크게 크게 막 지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일단은, 네, 그리고 주문창을 넣어놓는다는 거를 제가, 네, 이것도 깜빡했어요. 시계 켜는 것도 깜빡했고, 시간 대충 보시면 여기 9시 28분, 네, 9시 28분 정도. 네, 다음에는 매매 타점이나 아니면은 주문 넣는 것까지 여기 같이 보실 수 있게 좀 더 신경을 써서 동영상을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호가창의 움직임을 잘 보세요. 호가창의 움직임을 제가 일단 여기서 더 살까 하다가 일단은 오늘 당일 고가인, 네, 14,200원 바로 전에 14,150원에 일단 네, 매도 주문을 걸어놨습니다. 네, 다음에는 주문창도 보이게 할게요. 자, 제가 전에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여기 요 호가창, 요 매도 잔량, 저 여기 매수 대기 요 잔량들 들어오고 나가는 거랑 체결량, 그리고 요, 네, 창구의 흐름, 네, 창구의 흐름, 요거를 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자, 추가 또 눌렸다가, 네, 올랐다가, 네, 그러고 있습니다. 자, 지켜보죠. 자, 호가창의 움직임, 자, 거래원의 움직임, 그리고 체결창의 움직임, 이런 것도 잘 보세요. 네, 이 종목을 홀딩을 하고 싶었어요. 홀딩을 하고 싶었지만, 네. 아, 자, 일단 동영상 다, 아, 네, 그냥 보시면서 들으세요. 자, 홀딩을 하고 싶었지만, 자, 이런 종목을 홀딩을 하려면, 자, 일단 제 매수 타점이 어디죠? 자, 일단 이 수익 시간이 한번 될 겁니다. 네, 수익 시간 됐고, 네. 그리고 나서 아마 제가 머리로는 이건, 네, 내가 매도 건 거보다 충분히 슈팅이 더 나올 거라고, 네, 머리로는 생각하고 있지만, 왜 지금 그냥 일단 수익 챙겨버리냐. 자, 어제도 끽해봐야 50만원. 네, 오늘도 끽해봐야 50만원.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처음에 뭐 50만원, 100만원씩 뭐 요 정도로만 그냥, 네, 네, 이렇게 잔잔바리로, 네, 잔잔바리로 뭐 한, 일단은 한 뭐 10번 매매해서 한 500만원 정도, 아니면 뭐 한 300만원 정도 수익이 있을 때, 내가 수익이 좀 있으면은, 자, 예를 들어 아까 제가 여기가, 매수가 13,800원이 매수가잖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흔들어 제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흔들어 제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그 잠깐 흔들어 제끼는 사이에 요 마이너스 보이는 게 짜증나요. 네. 그래서 이 심리적으로, 네, 좀 안 좋습니다. 멘탈 관리에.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벌어놓은 게 있으면, 아, 이번에는 한번 흔드는 거, 네, 버틴다. 자, 그런데 호가창 흐름 같이 보셔야죠. 네. 아, 요거는 지금 아직 얘네들이 나가는 움직임이 아니다. 그럴 경우에만 버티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만. 아시죠? 네. 그럴 경우에 버티는 거예요. 모든 조건이 좀 든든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벌어놓은 것도 좀 있고, 그리고 호가창의 움직임도 뭐 얘네들이 아직 나가는 거 아니고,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매매 여건, 뭐 나, 네, 오늘 컨디션도 좋아야 되고, 네, 여러 가지 매매 여건이 괜찮을 때, 그때 공략을, 그때 조금 버틴다는 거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 뭐 지나간 일이지만, 자, 지금 제가 녹화를 하고 있는 이 시간은, 네, 12시 51분인데, 지금 현대바이오가, 자, 지금은 14,000원인, 요 당시에, 매매할 당시에 14,000원인데, 요 16,000원도 돌파를 했고요. 네, 지금 고가 16,800원까지 올랐었습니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제가 만약에 뭐 쌓아놓은 수익금이 좀 있었고, 네, 그리고 조금 뭐, 좀 끌고 가보자. 오늘 시장 주도주는 이거다. 이러면은 제가 오늘 뭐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뭐 한 300만원, 400만원 가까이 수익을 내겠죠. 자, 요거 뭐 1차 매수만 했어도. 그죠? 자, 그리고, 자, 일단 뭐 현대바이오, 자, 추가 슈팅이 나옵니다. 자, 추가 슈팅이 나오는 것까지만 보고, 그리고 오늘 HTS를 열어가지고 지금 현재 흐름이 어떤지, 네, 그리고 우리 데이트레이딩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또 공략을 하셨어요. 네, 공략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데이트레이딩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또 이 당일 주도주는 놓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요걸, 네, 조금 흐름 지켜보고, 네, 그리고 나서, 네, 지금 현재, 그리고 우리 데이트레이딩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어디서 공략을 하셨는지, 네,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 주식, 네, 데이트레이딩 공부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공부하면은, 자, 주식은 공부하면은, 반드시 보상받습니다. 금전적으로. 자, 현대바이오 추가 슈팅. 자, 호가창의 움직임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은 김이 새니까, 자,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거래대금 엄청나죠? 장 초반인데도, 이때 장 초반인데도 벌써 한 400억 터졌어요.
자, 네. 자, 여기서 조금 일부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옵니다. 호가창 흐름 잘 보세요. 네. <clears throat> 네, 동영상이, 왜냐면 실시간, 아니, 지금이 실시간인 것처럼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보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영상 넘기는 건 하지 않고, 좀 기다리면, 자, 지금 이제, 네, 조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주가가 눌리고 있어요. 제가 일단 설명드릴 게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은 좋거든요. 자, 주가 좀 이제 밀립니다. 조금. 그죠? <clears throat> 제가 이거 녹화를, 이거를 다 안 해놨나? 한 것 같은데. 자, 좀 밀리죠? 네, 기다리는 게 좀 지루하네요. 네. 기다리는 게 조금 지루합니다. 네. 호가창의 움직임, 체결창의 움직임, 네, 그리고 네, 저 거래원의 움직임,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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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리고.
자, 계속 보세요. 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구간이 있어요. 보셔야 되는 구간이. 계속, 네, 보시기 바랍니다. 저 흐름, 저희, 이, 네. 매도 전량, 그리고 매수 전량, 그리고 체결창, 그리고 거래원의 그 바뀌는 흐름, 요걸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다시 주가가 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부터 잘 보세요. 지금부터 잘 보세요. 네. 자, 지금부터 잘 보세요. 자, 받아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받아가고 있는 겁니다. 네. 고가에서 아까 전에 한번 쳐놓고서는, 네, 일부, 네, 얘네들이 이제 롤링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못 받아갔어요. 많이 못 뺏어갔어요. 개인들 물량을. 네. 자, 이제 이 동영상은 한 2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네, 녹화를 좀 더 길게 할 걸 그랬네요. 오전 1시에. 네. 자, 여기서, 아, 네, 시간이, 네, 여기까지 다 보면 좋은데, 네, 제가 녹화를, <laughs> 네, 다 못했네요. 네. 네. 지금이 개인들 물량을 뺏어가는 흐름이다. 뺏어가는 흐름이다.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어제의 올리패스 그 흐름하고 같이 비교하시면서 보세요.
아무래도 네, 동영상 시간상 네, 다른 움직임은 더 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좀 뺏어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동영상 막바지까지 보겠습니다. 한 50초 정도 남았는데, 40초 정도. 자, 그리고 체결창에서 이런 거 1111 나오잖아요. 1111 나오잖아요. 네. 요거는, 네, 요거는, 이게 나오면 무조건 내린다. 이게 나오면 무조건 오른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그냥 단지, 이, 흔히 말하는 뭐 주포라고 하겠습니다. 네, 뭐 세력, 주포 뭐 이렇게 표현들을 하는데, 이 주포들이 어쨌든 관심 끌기 위한 행동이다. 어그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자, 동영상은, 네, 녹화한 거는 여기까지고, 자, 지금 제가 HTS를 켜가지고 지금 방송하느라고 잠깐 꺼놨는데, 잠시만요. 네, 지금 현재 흐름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네, 오전장에 매매했을 때 그 녹화해 놓은 거고, 지금은 이제 오후 1시 2분입니다. 오후 1시 2분. 잠시만요. <laughs> 왜 이렇게 늦게 켜지지? 네, 켜지고 있습니다. 켜지고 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네, 자, 켜지고 있고, 네. 아까는 제일바이오를 보고 있어가지고, 자, 일단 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 자, 아까 전에 제가 그 동영상에서 설명드린 부분은 여기에서 요 구간에서 이렇게 갔다가 이제 요 구간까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개인들 물량을 뺏어가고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또 눌렸다가 또 상승이 크게 나왔다가 또 눌렸다가 재차, 네, 재차 이렇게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보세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당일 주도주. 네. 저는 오후장에 딴짓거리 하느냐고, <laughs> 네, 이거 유튜브 썸네일 그거 만드느냐고, 네, 정신 팔려가지고서는, 네, 공략을 안 했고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 데이트레이딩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네, 공략을 하셨어요. 공략을 하셔서, 네, 다들 수익 나셨습니다. 다들 수익 나셨고, 그거는 이제 카페에 매매일지 한번 보시면서 타점 같은 것들 한번, 네, 구경하시고, 왜 하필 저때였을까? 왜 하필 저렇게 공략을 했을까? 한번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내일부터는 요, 잠시만요. 시계. 네, 내일부터는 요 주문창, 네, 주문창도 어떻게 하는지, 네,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그 매매, 뭐 이런 거 매매하는 거, 자, 제가 매매를 열심히는 안 할 겁니다. 네, 그냥 동영상 만들기 용으로 뭐 그냥 하루에 한 번 정도 깨작깨작, 네, 이렇게 하고, 뭐 나중에는 뭐 한번 뭐 몇천만 원씩 버는 것도 보여드릴 건데, 네, 일단 천천히 뭐 깨작깨작 하는 거고요. 네, 여러분들한테 뭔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뭔가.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저는 뭐 수익 난 것만 올린다 이런 거 없어요. 네, 수익 난 것만 올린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네, 수익이 나도 올리고 수익이 안 나도 올리고 다 올릴 테니까는, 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앞으로도, 자, 여러분들 뭐 처음 보시는 분은, 네, 좋아요, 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카페도 자주 놀러와 주시고, 네, 뭐 제가 구독자 수가 느는 만큼 좀 더 열심히 해서, 네, 더 많은 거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